겨울에 춥다고 운동 나가기에 조금 망설여지죠. BCAA 한 스푼 먹으면 <laughs> 바로 나가지게 됩니다. 오늘 아침 부산 체감 온도는 칠 도입니다. 바람이 부는데 하나도 춥다는 느낌이 없습니다. 포근합니다. 달리기를 하는데 두 가지 형태가 있을 것 같아요. 버티는 거, 달리면서 시간이든 속도든 거리든 버티는 거. 그리고 한 가지 더 유행이 있죠. 목표를 향해서, 그러니까 시간을 단축시킨다, 거리를 늘린다, 이런 식으로 목표를 향해서 전진해 나가는 거. 여러분은 어떤 형태의 달리기를 하십니까? 저는 버틴다 이런 개념은 단 한 번도 가진 적이 없는데요. 그런데 한편으로 뭐 다른 분들 대회 참가기나 훈련일지 이런 거 보면 버티기로 운동하시는 분들도 많은 것 같습니다. 아직은 많이 어둡습니다. 이 정도 어두움이면 영상이 제대로 안 담길 건데 그래도 저쪽에 동이 틀 것 같아요. 야, 저기 낙엽이 다 떨어졌다. 여기 낙엽이 싹 다 떨어졌네요. 구 분 이십오 초. 일곱 시가 넘었는데 아직도 이렇게 어둡습니다. 일곱 시가 넘었는데 아직도 좀 어두워서 영상에 좀 제대로 안 담길 것 같아요. 지금 하늘이 굉장히 구름이 많이 덮여 있습니다. 그리고 비가 약간씩 뿌리고 있습니다.
동백섬 다 왔습니다. 비가 이제 점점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 일출을 보지 못하죠. 오늘 달리기 주제를 달리면서 버티기로 달리느냐, 목표를 갖고 달리느냐. 지금 제가 지금 달리는 형태는 버티기 반, 목표를 가진 러닝 반, 그런 것 같아요. 버티기 같은 경우는 거리에 대해서 혹은 자기 몸 컨디션에 대해서 이걸 중점으로 두고 달리게 될 겁니다. 몇 킬로 달리고 그만둬야지, 편안하게 달려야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버티기가 최우선 목표인 목표로 하는 달리기는 달리기가 재미가 없습니다. 체중이 많이 나가든지 혹은 몸에 심각한 질병이 있다든지 그런 이유가 아니라면 버티기 형태의 달리기는 그다지 좋지 않습니다. 재미도 없고 우선 운동에서 발전이 없죠. 달리기는 어제보다 조금 조금씩 조금씩 점진적으로 강도를 높여나가는 게 좋습니다. 달리기나 웨이트에서는 웨이트로 비교를 해갖고요. 매일 헬스클럽에서 운동을 하는데 시간 때우기에 운동이다. 빼빼하거나 뚱뚱한 상태로 운동하러 가는데 그 몸 그대로 십 년, 이십 년 계속 유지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무게도 아주 가벼운 걸 십 년 이상, 이십 년 이상 까딱까딱 하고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어제보다 운동 강도만 조금만 더 주면 내일은 분명히 발전이 있습니다. 매일매일 같은 강도, 같은 형태의 운동을 하면 십 년 전, 이십 년, 삼십 년 전하고 변화가 없겠죠. 달리기하고 똑같이 한번 대입시켜 보십시오. 웨이트에서요, 벤치프레스에서 십 킬로그램를 든다. 십 킬로그램를 들면 십만큼의 운동 보람이 있습니다. 매일 일 킬로그램씩 증가시켜갖고 삼십 킬로그램를 든다 하면 삼십만큼의 운동 보람이 있습니다. 달리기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칠 분 페이스로 걸었다, 육 분 구 초 페이스로 달렸다 이러면 운동 후에 느낌이, 운동 재미가 달라요.
오 분 페이스로 달리는 거, 사 분 페이스로 달리는 거 각각 다 다릅니다. 속도가 빠르면 빠를수록 운동 보람이나 운동 느낌이 차이가 그만큼 비례합니다. 제가 지금 칠 분 페이스로 달릴 수도 있고 사 분 페이스로도 달릴 수가 있는데, 만약에 달리면 기분이 똑같아 이라면 천천히 달리죠. 왜 빨리 달리겠습니까? 육 분 페이스로 달리면 칠 분보다, 오 분 페이스로 달리면 육 분보다 운동 보람이라든지 운동 재미가 그만큼 차이가 납니다. 운동 거리에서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지금 한 칠 킬로미터 달렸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오 킬로미터, 육 킬로미터 달리는 동안도 몸이 굉장히 무거웠어요. 동백섬까지 이십육 분이면 올 거리를 오늘은 삼십 분이 넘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한 칠 킬로미터 넘으니까 굉장히 몸이 가벼워졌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오 킬로미터로 달리는, 십 킬로미터를 목적으로 달리는 분들은 이러한 운동 재미, 어느 정도의 거리가 지난 후에 운동 만족도가 다르다는 걸 잘 못 느낄 수 있습니다. 아, 시장 한번 보고 갈까요? 아, 아. 까나구 사시는 분 세 분, 문어 사시는 분 한 분. 아, 보기 좋죠. 운동거리가 더 늘어나면 오 킬로미터에서 볼 수 있는 것들, 십 킬로미터 지나면 볼 수 있는 것들, 이런 게 세상 보는 것들이 더 많아지겠습니다. 어제 서브쓰리닷컴 게시판에 이런 질문이 있습니다. 십 킬로미터를 달리면 한 육 점 오 킬로미터 정도에서 달릴 수 없는 그런 통증이라든지 한계점을 지금 반복하고 있다. 시합에서도 그렇고 한 육 일 뒤에 달렸는데 훈련에서도 그렇다. 왜 그럴까? 풀코스를 자주 참가하지 않는 사람들이 풀코스를 달리면요, 사십이 킬로미터 중에서 이십 킬로미터 혹은 삼십 킬로미터에서 말씀하신 거하고 똑같은 그런 한계점을 봉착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말을 바꿔서 평소에 훈련을 십 킬로미터 이렇게 좀 짧게 하지 말고 십오 킬로미터나 이십 킬로미터로 가져가 봐라. 그렇다면 그 정상을 한계점에 봉착하는 거를 십 킬로미터 혹은 십오 킬로미터에서 경험하게 됩니다.
오늘은 제가 십오 킬로미터를 달릴 겁니다. 한 칠 킬로미터 동안은 몸이 무거웠다, 힘들었다. 그리고 십오 킬로미터 달리면 한 십사, 십삼 이 정도 되면 한계점에 봉착하게 됩니다. 똑같아요. 십오 킬로미터를 달리는 사람도 이십 킬로미터를 달리는 사람도 무탈하게 꼭 진행하는 게 아니고 누구나 한계점에 봉착하면서 달리고 있다. 오늘 지금 제가 십오 킬로미터를 달릴 예정인데 만약에 삼십 킬로미터를 지금 목표로 달리게 되면 아마 한 이십 킬로미터 정도에서 달리기 싫을 정도로 한계점에 맞닿습니다. 저의 대답은 이래요. 평소 훈련거리를 늘리고 늘려나가라. 계속 지속적으로. 컨디션이 좋을 때는 삼, 사 킬로미터도 달리고, 컨디션이 좋을 때는 삼십 킬로미터, 사십 킬로미터도 달리고, 속도도 버티기 속도보다는 높여 나가야 됩니다. 그러면 오 킬로미터, 육 킬로미터에서 어, 한계점이 온다, 이런 게 나중에는 이십 킬로미터, 삼십 킬로미터에서 한계점이 오더라, 이렇게 말씀하실 거예요. 지금 팔 킬로미터 전한 지금 저는요 굉장히 몸이 가볍고 속도를 쑥쑥 높이고 싶을 정도로 기분 좋은 달리기 시간입니다. 평소에 더 많은 거리를 달리고 평소에 더 빨리 버티기 목적이 아니라 좀 더 빨리 더 많은 거리를 달리는 목적으로 훈련을 해왔기 때문입니다. 몸이 멀쩡하시고 달리기 위해서 목표가 있으신 분은 달리기 훈련 형태를 버티기 이런 것보다는 속도나 거리에 좀 더 높은 목표를 가진 그런 운동 시간을 가져야 됩니다. 이제 해수욕장 빠져나갑니다. 백 년, 이백 년 전하고 비교하면 우리 인류는 많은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문명은 끝없이 발전됩니다. 진화론, 하, 운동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매일 발전을 목표로 운동을 해나가고 몸을 관리해 나간다면 우리 인체도 나아집니다. 기록이 나아지든지 혹은 몸이 더 좋아지든지. 그런데요, 단서가 있죠. 우리 인류 문명도 발전을 목표로 했을 때나 발전하지, 전쟁을 한다든지 핵 때문에 인류의 발전이 스톱될 수도 있습니다. 운동에서도 사람이 달리기를 하는데 발전을 목표로 하지 않는 뭐 버티기라든지 이런 형태의 운동은 발전이 주어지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운동에서 발전을 해 나갑니다. 몸이 좋아지든지 기록이 좋아지든지. 그런데 또 많은 사람들은 정신이 나약하니까 혹은 목표의식을 가지지 못하니까 발전 없는 운동시간 가지고 계세요. 지금 반환해서 바람이 정면에서도 불고 거리도 많아지고 이러면 운동시간이 더 힘들어질 수 있지 않습니까? 야, 니는 평소에 훈련을 강하게 하니까 그게 적응이 돼서 후반부에 더 힘차게 더 재미있게 달릴 수 있잖아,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반대로 입장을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도 운동시간을 버티기가 아닌 운동거리를 점차 높이 나가고 운동거리, 시간, 속도 이런 걸 높여 나가면 똑같이 누구나 동일한 운동 느낌, 운동의 만족도를 똑같이 가질 수가 있습니다. 칠의 속도로 달리는 사람은 육이나 오나 사이에 그 속도로 달리는 사람의 만족도를 절대 가지지 못합니다. 아, 나도 즐거워, 내 운동도 보람이 있어, 이렇게 생각은 할 수 있습니다. 생각은. 그런데 달라요. 내용은 질적으로 달라요. 그렇다면 칠이나 육을 고수하기보다는 육 점 구나 오 점 구를 추구해라. 매번 영 점 일씩 목표를 높여나가라. 그러면 칠도 육을, 오도 사를 그 운동 느낌까지 근접해 나갈 거예요. 그러고 그 사람들보다 더 앞서 나갈 수도 있습니다. 운동은 그래요. 우리가 대한민국이 육이오 때만 해도 최빈국이었는데 지금은 전 세계 무역국가 중에서 넘버 파이브, 넘버 세븐이잖아요. 누가 이럴 줄 알았습니까? 인류는 끝없이 진화합니다. 당신은 끝까지 제자리에 있지 않아요. 모두들 흘린 땀방울만큼 노력한 대가를 얻게 됩니다.
십 킬로미터만 달렸을 때 보아온 세상하고 십오 킬로미터, 이십 킬로미터를 달렸을 때 또 다른 세상이 있습니다. 또 다른 생각을 할 수가 있고, 인체에서 전달하는 신호를 십 킬로미터보다 또 다르게 생각할 수도 있고요. 운동거리, 운동 형태, 운동 강도를 높여나갈 그런 가치가 있습니다. 운동에서는 세상이 똑같이 보여지지 않아요. 달리 보여질 겁니다. 저는 지금 십오 킬로미터를 지나고 있거든요. 달리기가 훨씬 수월해지고 있습니다. 더 빨리 달려도 힘들지 않고 오히려 머릿속에 엔돌핀이 더 많이 쏟아내고 있습니다. 자, 이제 일 점 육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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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백, 삼백, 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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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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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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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하, 아, 오늘은 한 시간 십육 분 동안 달렸네요. 아, 상쾌. 아, 아, 훈련 다 마쳤습니다. 오늘 제 체중이 아마 칠십칠 킬로그램는 넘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운동하는데 상당히 많은 부담을 가집니다. 초반에 동백섬까지 가는데 삼십 분이 넘었으니까 평소보다 오 분 정도 늦었습니다. 이럴 때 아마 그게 버티기 속도일 수도 있어요. 운동하는데 운동 목적을 계속 이렇게 버티기 속도로 가져가느냐, 혹은 운동 목표를 조금 더 빨리 달리고 단 일 킬로미터라도 더 많이 달리고 이런데 운동 목표를 가지고 달리느냐에 따라서 운동 결과는 차이가 많이 납니다. 지금 후반에 굉장히 좀 빨리 가볍게 힘차게 달렸더니 기분이 상당히 좋습니다. 버티기로 달리는 사람하고 운동 목표를 부여해서 달리는 거하고는 운동 결과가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하루만 차이 날까요? 만약에 저 같은 경우 이십 년을 이렇게 달려왔으면 이십 년 동안 버티기로 운동하는 사람하고 저하고의 어, 발전에서 차이 날 거고요. 매일매일 운동 즐거움이 이렇게 다르니까 이십 년 동안 얼마나 큰 차이가 있겠습니까? 아, 운동을 버티기로의 운동보다는 운동 목표를 가지고 운동 시간을 갖자.
지금 제 나이가 오십육 세입니다. 어, 오십육 세 저하고 비슷하게 운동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런데 운동 결과물은 좀 많이 다를 겁니다. 세상을 보-, 바라보는 시각도 조금 차이가 날 수가 있을 거고요. 제가 훨씬 낫다 이런 건 아닙니다. 어, 매일매일의 운동 시간에서 이런 운동 결과물이 달라질 수 있다는 걸 말씀드리는 겁니다. 똑같이 삼십 년, 사십 년을 운동을 했는데 결과물은 다 동일하지가 않죠. 자, 운동 마치고 왔습니다. 오늘은 대봉감을 하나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